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문문칩을
예.
몇 개월 정도 쓰셨어요?
아, 1월, 2월, 3, 4, 한 3, 4개월?
3, 4개월.
네.
자, 지난번에 오셔가지고 문문칩 교육을 저한테 받으셨잖아요.
네.
어디가 아프셔가지고, 어디가 통증이 있어서 문문칩 교육을 받으셨어요?
아,
네.
무릎 안쪽이 너무 아파서 걸음을 못 걸었어요.
네. 아, 그래요?
예, 정형외과 갔더니 MRI 찍었어요.
네. 음.
그러니까 연골이 파열됐다고 수술을 하래요.
음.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전에 이제 이런 소식을 들었기 때문에 수술 안 하고 먼저 해보고 수술해도 하자 하고 먼저 이제 여기로 왔죠.
음. 음.
근데 여기서 이제 가르쳐 주신 대로 제가 집에 가서 붙였는데 너무너무 거짓말 같은 거예요.
음. 네.
제가 여기 지하철역에서 여기 온 지 3분밖에 아니요, 300m인가?
네.
거리가 300m밖에 안 되는데 지하철역에서 300m 거리를,
여기 한 3, 4분 걸려요. 걸어오는데.
그래요?
네.
아, 근데 그 거리를 못 걷고 택시 타고 갔어요.
아, 그래요?
걸음을 못 걸으니까.
아,
이 왼쪽 다리가 아픈데 바닥을 디딜 수가 없어요.
아, 그래요?
그래가지고 그 짧은 거리를 택시 타고 올 정도로 전혀 무릎을 딛질 못하고 그렇게 심하게 아팠는데, 원장님께서 여기 이제 무릎 안쪽 아플 때 해당된다 어떻게 붙이는지 가르쳐 주셔가지고 제가 집에서 열심히 붙였는데 아주 그냥 거짓말처럼 싹 나와가지고 뛰어다닐 정도였어요.
네. 네. 네.
뛰어다닐 정도로.
아, 훌륭하십니다.
너무너무 신기해요. 그게 너무 감사하죠, 제가.
그러니까 이거는 알려만 주고, 저희 이쪽에서는 배우면은 결국은 하는 사람은 본인이에요.
예. 그렇죠. 제가 하죠. 제가 하느라고 굉장히 힘들었어요. 제가 해야 되니까.
그렇죠.
예. 이게 남이 해준 것이 아니죠.
여기서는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 다음에 또 불편한, 예, 통증이 있는 데가 있으셨어요?
그리고 또 이제 통증 있는 데가 이제 종아리 뒤에 오금 있는데 뒤쪽이 이렇게 아팠는데 또 이제 여기 와서 여쭤보러 오니까 또 어디 어디 어떻게 붙여라고 가르쳐 주셔서 집에 가서 또 열심히 제가 붙였더니 그게 너무너무 수월하게 다 편해졌어요.
예. 네. 네.
통증이 없어졌어요.
아, 그래요? 제가 지난번에 듣기로는 이게 이제 걷는 것도 힘드셨지만 쪼그려 앉았을 때 종아리에 터질 것 같은 통증이 있다고 저한테 말씀하셨거든요.
네. 네. 예, 예. 네. 맞아요. 그랬었어요. 근데 그것도 없어졌어요.
그게 통증이 이제 줄어드는 기간이 얼마나 걸렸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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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 안 걸렸어요.
그래요? 얼마나 걸리신 것 같아요?
예.
한 뭐, 며칠?
며칠?
예.
진짜요? 그렇게 터질 것 같은 통증이?
예, 그 위치를 이제 선생님 가르쳐 주신 대로 위치를 잘 붙이고 그 대신 열심히 했죠.
네. 네. 열심히 해야 돼요.
그러면 제가 정말 하루 종일 매일 그것만 하고 있었어요.
이거는 열심히 해야지. 음, 음,
집에서 할 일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그 빠른 시간에 회복이 됐고요.
음,
그리고 또 이제 걸음을 걸으면 1시간, 30분 이상 1시간 정도 걸으면 다리가 뻣뻣해가지고 좀 앉았다가 이제 도저히 못 걸어요.
음, 네. 어, 어,
뻣뻣해서. 그래서 쉬어서 쉬면서 만지고 있다 가면 조금 더 걸을 수가 있었는데 또 그것 때문에 불편해서 선생님한테 여쭤보니까 발가락 끝에 또 만져주셔가지고
네. 어,
또 이제 제가 불편이 온 것은 한 30분 이상 1시간 정도 걸으면, 아니 걸을 때 발가락이 이렇게 발가락이 아니라 뻗정다리가 돼갖고 이렇게 앉아서 다리 좀 주물르고 쉬었다 가야지 됐어요. 그런데 이번에 와서 여기 원장님한테 여쭤보니까 위치를 어디 어디 붙이라고 가르쳐 주셔서 집에 가서 그대로 제가 붙여갖고 걸었더니 너무너무 신기한 거예요.
음, 네. 네.
제가 여기 위대한 발견이라고 생각해요. 위대한 발견을.
아, 그래요?
<laughs> 정말 원장님 너무 감사한 거예요. 아, 이거는 정말 이거는 비밀이 밝혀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그렇게까지?
예, 예. 제가 감동을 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너무 고생했기 때문에.
아,
예, 너무 고생했죠. 왜냐하면 30분 이상 1시간 정도 걸으면 항상 뻗정다리가 돼서 힘들어갖고 더 이상 못 걸어요. 그래서 앉았다가 쉬어서 가야 되는데, 쉬었다 가야 되는데, 가르쳐 주신 자리에 붙이고 내가 해보니까, 어머, 쉬지 않아도 계속 막 2시간, 3시간 걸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음,
그게 위대한 발견이죠.
어, 아,
그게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정말 이거는 비밀이 제가 <laughs> 밝혀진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가지고 너무 원장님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다음에 오실 때 맛있는 거 꼭 사오셔야 돼요.
예. 아우, 당연히요. 맛있는 것이 문제겠어요. <laughs> 제가 문제가 해결됐는데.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정말 이걸 위대한 발견이야.
아, 그게 아니고 본인이 열심히 하신 거예요.
문문칩 정말 감사해요. 예, 저도 이제 열심히 했지만.
저는 제가 해드린 건 그냥 자리만 알려드린 거고, 결국은 본인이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하는 거 당연히 본인이 하는데, 무엇을 알고 해야지.
네.
그냥 제가 계속 날마다 어디다 엉뚱한 데 붙여본들 아무 효과 없잖아요. 모르고 붙이면. 그래서 정확한 자리를 가르쳐 주시니까 그 자리에 딱 꼬집어서 짚고 이렇게 붙여가지고 걸으니까 그게 단번에 해결, 단번에 해결. 내가 놀랬어요.
그래요.
제가 감동받았어요.
알겠습니다.
와, 그래가지고 제가 막 감동이 와서 전화를 하다가 막 자랑하고 싶은데 바쁘시니까 전화를 못하고.
아무튼, 어, <laughs>
<laughs> 어차피 전화도 못 받으시고.
정말 저는 감동을 많이 받았어요. 무릎도 감동받았고, 예, 정말 발도 감동받았고.
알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무튼 뭐 앞으로도 뭐 그 자리들 열심히 하셔야죠.
아, 그럼요. 저는 이걸 이제 비상약처럼 생각을 해요.
네.
비상약처럼 놔뒀다가, 이제 지금은 다 몸이 다 좋아졌지만, 이제 계속 나이가 먹어가면 안 좋아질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그때그때마다 꺼내서 또 이렇게 붙여서 회복시키고 회복시키고.
어. 맞아요. 문문칩 뭐 이렇게 생겼거나 여기 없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예. 네.
얘는 평생 쓰는 거니까는 이런 식으로 생겨가지고.
네, 그렇죠. 예, 비상약으로 생각을 해요.
맞아요, 맞아요.
제가 이제 또 이제 보고 배운 거 다른 데 이상이 있으면 또 꺼내가지고 또 거기 붙이고 너무 좋더라고요.
네. 음.
완전, 완전 비상약이에요.
아, 아무튼 문문칩에 네.
문문침 너무너무 좋아요. 정말. 아주 문문침 사랑해요. <laughs> 원장님은 사랑하지 않는데 문문침을 사랑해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너무 감사해요. 너무 감동, 감동.
아, 감동해. 그럼 저희 이제 인터뷰해 주셔서 고맙고 박수 한번 치고 끝내죠, 뭐.
네. 아유, 감사합니다. 문문칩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원장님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